안녕하십니까. 이번 동영상은 김주애 북한의 그 4대 세습, 한반도의 그 폭풍우가 온다, 이런 내용인데, 야, 북한의 그 김주애가요, 거의 아마 그 4대 세습 체제로 가는 게 아닌가. 옛날에만 해도 그 김정은이가 숨겨놓은 아들이 있다, 뭐 아들이 때려가서 아직도 이 김주애가 후계자인가, 이런 데 전문가들 사이에 논란이 많았죠. 옛날에 그 고영환 박사라고 북한에서 넘어온, 저하고 방송도 많이 하고 아주 친한 분이고 많이 자문도 제가 옛날에 참 자문 많이 받았거든요. 고영환 박사님. 그때도 이게 김주애가 후계자냐 아니냐 여러 게 논란이 많았는데요. 이번에 보니까 이제 그 진짜 김주애가 후계자인가 이런 그 생각이 듭니다. 이제 김주애가 아마 만으로 한 12세 덩치만 커요. 키가 엄청 컸더만. 와, 저기 리설주 자기 어머니보다 더 큰 것 같던데 김정은이나 키가 엄청 컸더라고요. 만으로 12살쯤 될 텐데 김주애. 이자가 이제 진짜 후계자처럼 중국까지 오는 거 보면 굳어진 게 아닌가 이런 데 전문가들의 분석이 많아요. 근데 옛날에 제가 채널A 방송할 때 김주애가 높길래 설마 이게 제가 그랬죠. 4대 세습이 여자로 될까? 북한은 봉건제 국가다. 그렇죠. 중세 봉건 국가입니다. 왕조 국가죠. 근데 우리나라 여왕이요. 우리나라 여왕이 그 신라시대 마지막 성골인 선덕여왕, 그 다음에 그 사촌 여동생 진덕여왕, 선덕, 진덕. 이게 원래 성골의 마지막 여왕 둘이가 있었고, 그 다음에 그 신라 말기에 와서 진성여왕이 있습니다. 진성여왕은 그 좀 나라를 망가뜨린 약간 이게 그 무능한 왕으로 그때 신라가 이제 말기니까 평가받죠. 그 이후에 고려시대, 그 다음에 그 조선시대 천년간 여왕이 없었다. 근데 그 유럽에 이런 이제 봉건국가 북한에 관계 여왕이 나올 수 있을까? 나는 회의적이다. 이렇게 제가 채널에서 방송한 기억이 얼마 전에 생생한데요. 왜 그러냐면 이게 김주애가 2022년에 왔거든요. 처음. 2022년에 그 김정은이가 ICBM을 발사하잖아. 근데 어린애가 김주애가 딱 와 있길래 이게 어떻게, 어떤 의미냐. 이걸 이제 분석하는 방송이었어요. 채널A. 그래서 제가 그때 김주애가 어릴 때니까 2022년이면 3년 전이잖아. 그래서 아마 이게 그 ICBM이라는 게 호전적이고 전투적이니까 어린애를 갖다가 딱 옆에서 좀 부드러운 이미지로 이런 게 이미지를 좀 메이킹하는 이런 거 아니겠냐. 설마 이게 그 후계자까지 되겠냐. 이렇게 저는 상당히 봤는데 그 이후에 계속 이 그 호칭이 올라가요.
그 이후에 갑자기 뭐 2023년에 오더니 열병식에 김정은의 옆자리 딱 앉고, 근데 그때 장군이 군복을 입은 북한의 그 최고의 장성이 갑자기 한쪽 무릎을 꿇고 김정은한테 기속말 한 게 나왔잖아. 와, 최고의 장성이 군복 입고 무릎을 꿇고 김주애한테 기속말 한다. 그리고 그 다음에 2024년에 그 김여정이라고 있잖아, 고모. 김여정이는 이제 그 김정은의 동생이잖아. 고모잖아, 고모. 김여정이가 김주애한테 허리 숙이고 자리를 안내하길래 진짜 이게 후계자인가? 이런 게 자꾸 이게 그 매년 지위가 격상이 됐다. 호칭도요. 원래는 이게 그 옛날에는 사랑하는 자제분 뭐 이랬거든. 사랑하는 자제분. 근데 지금은 존경하는 뭐 어쩌고 저쩌고. 야, 참 이게 그 4대 세습 가는 게 아닌가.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옛날에 그 김정일이도 중국 갈 때, 김일성이가 중국 갈 때 처음 인사를 시켰죠. 당연히 그 원래 후계자가 있으면 중국에 먼저 인사를 시킨다 이 말이에요. 옛날에 1980년에 그때 김정일이가 중국 갔단 말이야. 80년에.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바로 이게 후계자가 됐잖아. 김정일이도 80년에. 그 다음에 그 김정은이도 2010년에 후진타오하고 인사하고 후계자 됐잖아. 2010년에. 이런 식으로 이게 그 후계자는 중국에 가서 먼저 인사하고 알현하고 후계자 되는 거예요. 옛날에 우리 조선시대 보면 중국에 누구누구를 태자로 책봉합니다. 이러면 이게 중국 황제가 허가하노라. 이런 식으로 이게 책봉을 했단 말이야. 이것처럼 이게 중국이 북한의 후계자를 다 이게 인정해줘야 인사하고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김주애가 간 걸 보면 역시 후계자가 아닌가. 이런 그 분석이 압도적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요. 제가 이제 그 진짜 걱정하는 게 4대가 저는 이게 못 간다 보거든요. Regime change. 4대 가는 정권이 없을 겁니다. 저는 김주애한테 만약에 가면요. 우리 여성 지도자 봉건국가에 인정하기도 어렵고요. 그걸 떠나서 이게 3대만 해도 피곤한데 저는 4대까지 가면 이게 결국 김주애한테 가든 안 가든 북한 정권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 결국은 이제 이거 regime change 무너질 수밖에 없다. 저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왜? 저는 역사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4대 세습이 과연 이게 전 세계에 어디서 가능할까? 특히 천년간 봉건국가의 여성 지도자가 저는 이게 그 어렵다 이렇게 보고 있고, 그걸 떠나서 4대 공산 독재가 요즘 같은 이게 국제 글로벌화 시대에 모든 정보가 자유롭게 유통되는데 과연 이게 그 4대 세습이 가능할까? 지극히 회의적인 생각인데요. 이럴수록요, 엄청나게 저는 위협, 폭풍우가 올 수 있다 봐요.
이게 무슨 말이냐? 요거는 이게 그 역사를 보면요. 항상 이 그 세습할 때마다 북한은요, 내부를 결속하려면 외부의 긴장을 조성해야 된다. 이거는 이게 동서와 고금의 뭐 역사책을 좀 보면요, 필연적인 겁니다. 항상 내부 결속을 위해서는 외부하고 긴장을 조성해서 계속 그 싸워야 됩니다. 그래야지, 야, 남한이 쳐들어온다. 미군하고 쳐들어온다. 그러니까 우리 지도자 중심으로 뭉쳐야 된다. 이거 아닙니까? 항상 내부 결속은 외부의 적하고 긴장을 하면서 그 내부 결속을 다지는 거거든요. 실제 저도 탈북자 제가 재판도 몇 번 해봤어요. 제가 북한 인권법 변협에 북한 인권백서 만드는데도 관여해보고, 그 다음에 그 함경도의 탈북자 제가 재판도 해보고, 마약 재판도 해보고, 북한 관련 재판을 제가 여러 번 해봤는데, 실제요, 북한 주민들은 우리나라가 곧 쳐들어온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곧 쳐들어온다. 그러니까 이게 항상 긴장감 속에 체제를 결속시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게 그 세습할 때마다 도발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바로 이제 그 김일성이가 김정일한테 세습할 때 뭐가 있었죠? 김정일한테 갈 때 그때 그 유명한 칼기 폭파 사건, 칼기, 그 다음에 그 버마 아웅산 테러, 우리 전두환 때 그 아웅산 테러, 그 다음에 칼기 폭파, 전부 이게 이런 게 다 옛날에 있었잖아요. 이게 김정일이 작품으로 이게 그 체제 결속을 위한 도발입니다. 그게 그 귀에 선하, 지금 눈에 선하잖아요. 그때 그 서상목 장관, 제가 옛날에 모셨던 그 형도 죽고 막 이랬거든요. 장관, 서상철 장관인가? 버마 아웅산. 그 다음에 칼기 테러는 이게 김현이라고, 왜 김현이 다 아시잖아요. 일본에. 그 다음에 두 번째, 김정일이가 김정은한테 넘겨줄 때, 김정은도 이게 뭔가 업적이 있어야 되잖아. 도발해가지고 뭔가 이게 긴장감도 조성하고 또 성과가 있어야 되니까. 김정은이가 등장할 때 놓은 게 뭐다? 바로 그게 천안함 폭침. 그 다음에 연평도 포격이잖아. 천안함 폭침, 연평도를 포격한다. 이것도 이게 긴장감을 남북한이 고조시켜서 체제를 결속하고, 그 다음에 김정은한테 세습할 때 내부 결속, 이런 식으로 도발이 있었단 말이야. 그게 그 천안함과 연평도 포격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요, 김정은이가 김주애한테 넘겨줄 때도 뭐 더 큰 도발이 필요하지. 왜? 김주애한테 넘겨주는 게 뭔가 이게 정당성이 약하잖아. 그러기 진짜 4대 세습 쉽지 않거든요. 그러면 이게 더 강력한 도발해서 긴장을 최고조로 끌어올려야 체제가 결속이 되잖아. 그건 상식이잖아요. 결국 저는 김정은이가 김주희한테 세습할 때 엄청난 폭풍, 도발이 일어날 수 있다. 역사를 보면. 왜? 그래야만 이게 강력하게 체제 결속이 되고, 그 다음에 그 김주희한테 뭔가 업적 넘겨줘야 되잖아. 뭔가 이게 큰 도발. 잘못하면 이게 그 진짜 어떤 도발이 있을지도 모르죠. 완전히 뭐 핵 위협이 있을지, 뭐 핵 도발까지는 모르겠는데 핵을 가지고 이게 엄청난 위협을 할지, 어떤 도발이 있을지 정말 이게 걱정이 된다. 왜? 항상 이 권력을 세습할 때 북한에 강한 도발이 있었고, 앞으로 이게 그 김주희한테 승계할 때는 핵무기가 이제 고도화돼 있으니까 핵을 가지고 어떤 게 도발할지, 어떤 위협을 할지 정말 이게 그 앞으로 상당히 그 안보 위협이 있다. 그래서 이게 미국의 연구소들마다 30년 이내에 우리 한반도가 제일 위험하다, 제일 전쟁이 위험하다, 이렇게 다 경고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놈의 이재명 좌파나 정동영이 통일부 장관이나 이종석 국정원장이나 이놈의 그 이재명 좌파 정권은 그대로 그 안보 불감증에 빠져가지고 설마 핵무기가 우리를 겨냥하겠냐, 설마 이게 같은 민족끼리 핵을 쏘겠냐, 이런 게 그 한심한 정말 안보 불감증에 빠져 있으니까 우리나라 정말 이게 심각한 문제다. 지금 다 전문가들은 경고합니다. 북한이 대규모 도발이 있을 수 있다. 김주희한테 승계되는 순간에 이걸 이게 철저하게 대비를 해야 되는데 이재명 좌파 정권은 전혀 그런 생각 대비가 없고, 설마 이게 같은 민족끼리 뭐 핵을 쓰냐, 핵이란 거는 이게 북한의 뭐 자기들이 그 자위권, 자기들 방어하는 무기지 공격 무기가 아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궤변을 늘어놓고 있으니 심각하다. 이렇게 보고요. 우리가 앞으로 북한의 도발 위협에 대해서 엄중하게 저희가 철저하게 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